저희가 즐겨 먹는 고기리 막국수가 오뚜기랑 콜라보를 했는지 밀키트 형식으로 나왔습니다. 라면 가지고 밀키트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어쨌든 여러분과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네, 한 세트에 10,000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할인해서 10,000원 정도 했고 저희는 총 3세트를 사봤습니다. 자, 언박싱 같이 한번 볼까요? 사실 언박싱이라고 하기도 부끄러울 정도로 구성품이 소박합니다. 네. 한 세트에 총 4개가 들어있네요. 구성품은 메밀, 건면, 들기름, 그 다음에 양조간장, 김가루, 조미참깨 이렇게 들어있네요. 용인 고기리에 있는 고기리 들기름 막국수를 드셔보신 분이라면 알겠지만 그 맛을 얼마나 재현했는지가 관건인 것 같습니다. 일반적인 물 막국수랑 비빔 막국수랑 다릅니다. 응? 막국수인데 면이 밀가루네요. 메밀이 아니고 혼합 메밀 분말, 글루텐, 방앗간 들기름, 압착 들기름, 들깨도 외국산, 양조간장 탈지대도 외국산. 칼로리는 준수한 편입니다. 1인분에 430칼로리. 한 끼 식사로는 그렇게 많은 칼로리는 아닌 것 같아요. 자, 여기 오른쪽에는 들기름 막국수를 만드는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왔으니까 바로 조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거칠게 뜯어보고 4인분이라고 했으니까 4개가 들었겠죠? 오늘은 2인분만 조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이 끓을 때 이제 막국수 면을 넣어줍니다. 자, 요게 면 2인분. 네, 예쁘게 포장이 되어 있네요. 아, 파스타. 왕년에 파스타를 좀 많이 해보시는 것 같은 솜씨. 근데 파스타 면보다 훨씬 빨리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파스타를 해보신 분은 알겠지만 파스타 면은 들어가는데 한참 걸리는데 파스타 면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지금 면이 익고 있습니다. 시계도 설정했어요. 지금 구독자 여러분들께 처음 선보인 요리이기 때문에 정확한 시간을 맞추기 위해서 4분 시간을 세팅하였습니다. 네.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 면을 건져내겠습니다.
와우.
찬물, 찬물.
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찬물에 재빨리 헹구는 이유는 면발의 탱탱함을 위해서죠. 물기를 최대한 빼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빨래를 짜듯이 꼭꼭 짜고 있네요. 이 정도까지 해야 되나 싶긴 합니다. 사실 현시대에서 와서 고지식한 면이 있는 우리 방개네요.
<laughs> 저 그림에 짜라고 나와 있는데.
네, 그림에
양손으로 짜라고 되어 있어요, 그림에.
짠 그림이 나와 있다고 하네요.
네.
역시 고지식해요. 나와 있는 대로 그대로 하다니. 네, 어쨌든 그대로 하고 있습니다. 물이 근데 상당히 많이 나오네요. 짤 필요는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다음 과정입니다. 그릇에 면을 담아 오뚜기 방앗간 들기름 1번 소스. 1번 소스입니다. 오뚜기 방앗간 들기름 100% 통 들깨 들기름, 하지만 수입산. 양조 간장 소스 같이 넣는데요. 2번 소스. 1번 소스와 2번 소스를 넣고 함께 비벼줍니다. 비벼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빌 때 부른 노래가 있죠. 왼손으로 비비고 오른손, 손 좀 맞춰주면 안 되나요? 다시 왼손으로 비비고 오른손으로 비비고 고기리 막국수. 자, 그럼 이제 세 번째 소스 김가루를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김가루를 전체적으로 덮을 수 있게, 김가루 보시면 아주 입자가 고와요. 입자가 아주 곱습니다. 전체를 뒤덮을 정도로 뿌려줍니다. 네 번째 마지막 그 아이템인데 참깨인데, 봉지를 비벼서 참깨를 으깬데 뭐 시키는 게 맞네요. 이거는. 이거를 비빈다고 이 깨가 깨지나 이게? 자, 이렇게 완성이 되었는데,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먹는 방법을 또 보여드려야 하니까 잠시 뒤에 테이블로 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절대 절대 비비지 말라고 했죠? 그냥 자연스럽게 떠서 바로 호로록 호로록 먹습니다. 네, 맛이 어떤가요?
맛있어.
엄청 맛있다고 합니다. 따봉. 저도 이제 촬영 그만하고 이제 먹으러 갈게요. 자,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